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너는 간음해서는 안 된다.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사 절입니다. 남편은 아내를 저버려선 안 되고 아내도 마찬가지로 남편을 저버려선 안 된다. 고린도전서 칠 장 삼 절입니다. 우리가 서로를 위해 살게 하소서. 당신이 사랑하시는 것처럼 서로 사랑하게 하소서. 당신이 우리를 매일 새롭게 용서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용서할 수 있게 하소서. 당신이 규준과 의지가 되시고 우리의 뜻이 형체도 갖추게 하소서. 데틀레프 블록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